안녕하십니까. 라파프로폴리스TV 이상입니다. 오늘은 저희 회사가 지금 현재 프로폴리스를 지금 한 지가 25년이 됐습니다. 25년 동안 나름대로 저희 임직원들과 저희 연구진들이 또 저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노력해서 얻어진 결과물이 있습니다. 한 회사의 기술력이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중소기업청에서 저희 회사가 경영혁신형 기업으로 선정됐고 또 기술혁신형 기업으로 선정된 이노비즈와 메인비즈를 획득한 업체입니다. 그러면 경영 쪽에도 나름대로 노하우가 있고 또 나름대로 기술 쪽에도 노하우가 있겠죠. 그 노하우가 저희 회사의 한 회사의 기술력이 특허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와 같은 특허가 저희가 자그마치 20여 개의 특허를 지금 현재 확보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아마도 프로폴리스 단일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저희 회사가 가장 독보적인 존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세계 어떠한 기업도 프로폴리스에 관련돼서 단일 종목에서 20개의 특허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 거의 없을 정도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예, 그런데 한국에 25년째 이 프로폴리스 사업을 하면서 20여 가지의 특허를 가지고 있다면 나름대로 기술력이 있다는 겁니다. 이 기술을 토대로 해서 정말로 다양한 프로폴리스와 또 다양한 식품류와 또 다양한 공사품, 다양한 화장품, 또 다양한 그 제품을 지금 현재 생산하고 있는데, 특허 중에 수분산성 프로폴리스 특허도 있고 또 초음파 특허도 있고 또 수용성 프로폴리스도 있고 또 지용성 프로폴리스 특허도 있고 또 치면 세균막 특허증이라든가 아니면 닭이나 오리가 먹는 사료에 관련된 특허도 있고 또 사육 방법에 대한 특허도 있고 또 정말로 병원성 슈퍼박테리아 특허증까지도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 또 우리가 생활 속에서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콩나물에 관련된 특허도 저희가 가지고 있고 또 두부도 밥상에 많이 올라오지 않습니까? 이 두부에 관련 또 특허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는 자세하게 특허 하나하나에 대해서 나름대로 저희 회사의 임직원의 피와 땀이 어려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고객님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 시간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저희 공장을 방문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지금부터 저희 주식회사 라파프로폴리스 각 라인에 대해서 들어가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브라질산 그린 콜레스테롤. 브라질산 그린 콜레스테롤. 브라질 미나스 고원의 숨결, 라파프로폴리스가 선사한 약속, 이상무 회장이 품은 30년 열정, 청정 원액으로 피어나. 유칼리 나무 바카리스의 정기, 알레크린 식물이 빚은 그린 프로폴리스의 노래, 과학과 자연의 합주. 브라질산 그린 프로폴리스, 세계가 인정한 이소 품질의 빛, 1년 6개월 숙성의 비밀, 플라보노이드가 춤추는 순간, 이상무 회장의 손길로 HACCP 인증을 넘어 면역의 기적, 활력의 리듬을 세상에 전해. 아프리카 킬러벌의 효소가 빚은 황금 원액, 중금속 검사, 발암물질 검사, 청정함의 증표, 라파프로폴리스만의 완숙 재래식 제법, 치약부터 화장품까지 삶을 채우는 웰니스 혁명. 면역력이 달라졌어요. 고객의 목소리가 증명하는 브라질산 그린 폴리스의 증거. 유튜브 방송으로 전하는 특허 소식과 신제품, 이상무 회장이 직접 전하는 건강의 메아리. 30년의 뿌리 100년을 향한 라파프로폴리스, 브라질산 그린 프로폴리스로 쓰는 역사의 한 페이지. 오늘도 행복하시죠? 이상무 회장의 인사, 자연의 선물, 과학의 결실로 영원히 빛나리.